소년이 돋은 채로 거칠게 숨을 쉬어 해손가락 밟고서
고향이 어디냐고? 전 대전 산, 대전 사람입니다. 왜요? 저 사투리 써요? 배이가 이제 양산 사람이니까 사투리를 써, 쓰잖아요. 썼, 썼었죠. 지금도 살짝씩 쓰고. 그래서 옮아가지고 옮아가지고 <laughs> 옮아가지고 음. 그래서 저도 가끔씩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들 제가 가끔씩 이렇게 사투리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물어보더라고요. 어디서 왔냐고. 저는 대전에서 왔습니다. 지금도 사투리 쓴다고? 쓴다고? <laughs> 지금도 사투리 쓴다고? 아니에요. 너 팬 콘서트 가고 싶다고요? 오세요. 저희 영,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엔써들 보여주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보러 와주세요. 재밌을 거야. <laughs> 그냥 해보고 싶었어, 갑자기. 아, 티켓팅 다음 주구나. 올 수 있을 거야. 화이팅. 엄마가 가지 말래요? 어떡해. <laughs> 엄마, 엄마가 가지 말래? <laughs> 아, 귀여운데? 너무 귀여운데? 엄마 가지 말래? 어쩔 수 없지. 그러면 못 보는 거지. 어떡해. 엄마 말 들어야지. 다음 기회에 오세요. 이번에도 재밌... <laughs> 아, 귀여워. 이번에도 재밌겠지만 다음 언젠가 또 한다 하게 된다면 다음번에도 재밌지 않을까? 다음에 오세요. 그러면. 어머님 말씀은 잘 들어야 됩니다. 네, 아시겠죠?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요. 수능 보느라 못 온다고? 어떡해. 잘할 수 있어. 수능 잘 볼 수 있어. 화이팅. 팬콘 못 오는 건 아쉽지만 수능 끝나고 많이 즐기세요. 사실 제 친구도 수능 보는데 제 친구는 와요. 오는 거래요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괜찮아. 그때 하루 논다고 달라지나? <laughs> 달라질 수 있지. 그때 하루 열심히 공부하면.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이거 데뷔하기 전, 제 직전이거든요. 데뷔하기 이거 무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인데 회사에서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회사에서 이거 보이세요? 여기 운동 영상 틀어놓고 난 이거 나고 운동 영상 틀어놓고 밑에 잘 보면 먹방이 <laughs> 있어. 먹방 틀어놓으면서 운동하고 있어. 뭐야 이거? 누가 찍었지? 이거 배이가 찍어줬었나?
이러고 있네요. 아, 이거 좀 귀엽다 솔직히. 운동 맞냐고? 운동이에요. 저 팔, 팔 살. 이렇게 이렇게 이거 운동이에요. 유튜브 영상 보면서 열심히 홈트하는 영상. So cute. Thank you. 애교해줘. 싫어. <laughs> 애교, 야, 나 근데 이제 애교를 해달라고 하면 무슨 애교를 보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. 뭔가 살짝 그런 거 있잖아. 막 노래 같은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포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. 원하는 게 뭐죠? <laughs> 뭘 원해? 뭔가 그런 노래 이런 걸 원하는 거야? 뭔가 좀 그런 거 있잖아. 어떻게 송 막 이런. 해달라고요? 싫은데요? 싫은데요? 뭐 해주실 건데요? 싫은데요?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부끄러운 게, 왜냐면 내가 지금 이거를 보고 있잖아. 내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. 그래서 뭔가 이제 내가 이거를 어떻게 송을 하면 내가 어떻게 송을 하고 여기서 나, 내가 어떻게 송을 하는 걸 봐야 되는 거잖아. 이게 그래서 조금 부끄럽. 어떻게 송, 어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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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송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<laughs> 아, 상상했어 내가 하는 그 모습을. 야, 의학 누구야? 의학 누구냐? 어? 의학 누구냐? 의학 누구냐? 나한테 저런 거 시키면 딱 봤네. <laughs> 나도 때려야지. 어떻게 이게 내가 지금 화면으로 내가 보이니까 너무 부끄럽다. 좀 멀리서 하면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. 네가 너무 예뻐. 어떡해 어떡해. 나랑 만나볼래. 어떻게 생각해? 잔말 말고 말해. 좋다고 좋다고. <laughs> 보기 힘들다. 누구야? 보기 힘들다. 산책할까 한번 시전해. 산책할까? 산책할까? 우리 산책할까? <laughs> 산책? 간식? 간식? 간식 먹을래? <laughs> 이어폰이라고? 아쉽다. 여덟 시 반 산책 가기 딱 좋은 시간이죠, 여러분. 산책 갈까? 강아지 누가 있어? 강아지 보통 이름 뭘로 하지? 초코!
초코야, 산책 갈까? 산책? 산책? 산책 갈까? 이제 제가 초코입니다. <laughs> 귀엽다. 지금 날씨 좋지 않나? 산책하기에? 어? 지금 날씨 딱 좋을 것 같은데 강아지랑 한번 산책하고 오세요, 여러분. 이제 이어폰 한번 빼시고 강아지한테 한번 들려주세요. 산책 갈까? <laughs> 강제 운동 프로젝트. 좋지, 좋지. 건강 챙겨주는 아이돌 어때?